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버전은 미션 포켓몬, 자, 더키드 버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 클리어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난이도 아주 어려운 버전인데, 자, 오랜만에 하는 버전이에요. 더키드 버전. 네, 얘는 슬슬 너의 이름을 가르쳐다오. 여자네? 여캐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들이 말 안 해도 누구 할지 알아요. 존슨 담지기님 한 개 팬클럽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위로 내려간 다음, 따다다, 포켓몬 귀여워. 네, 백 개 남았는데, 냉, 짜장짜장. 자, 밑에, 자, 왼쪽 올라간 다음, 자, 오바스님 포켓몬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줍니다. 자, 세 마리 중 한 마리. 얘는 에레키드. 자, 얘는 따, 마그비. 자, 얘는 뭐야? 프론? 어, 뭐지? 프론? 프론? 무슨 포켓몬이지? 자, 일단 프론으로 결정해놓고, 마그비 에레키드가 아니라 얼음 차입! 아, 얼음 차입 포켓몬 추천 렌즈 몸통 박치기 찌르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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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내려가면 자, 상체약 손에 얻고. 너무 오랜만이야 이 버전. 추천 렌즈는 급수에 맞춰 확률 노-, 올라가죠. 자, 밑으로 내려간 다음, 자, 올라가서 일단은 배경이 겨울이네. 어, 제리 사칠님 한 개 스티커 선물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프렌드리션에 사십 퍼센트 여기는 받아. 여기는 자기 집 메카드 받고, 네, 쓸모없지만 자, 올라갑니다. 네, 생방송이에요. 자, 개무수는 몸통 맞히기, 아무튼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경험치. 이거 쉽다고? 아니야, 꼬맹이 거는 다 어려워, 내가 봤을 때. 아니야, 경험치! 오, 질 뻔했다. 자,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이렇게, 남치장짜장. 자, 왼쪽 위로, 자, 오른쪽 위로. 아, 쪽지 확인할게요. 아직 안 했어요. 자, 몸통 맞히기, 자, 몸통 맞히기, 자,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자, 몸통 맞히기, 자, 경험치. 초반에 얼음 기술 배우잖아. 아직 안 배우는데 언제 배우지? 한 레벨 한 구 대 정도 때 배울 것 같아요. 자, 뚝뚜링! 자, 레벨 삼짜리도 경험치 레벨 칠. 아, 눈사라기! 벌써 배웠네? 자, 위력 사십짜리 눈사라기를 배웠습니다. 특공이 훨씬 높네. 훨씬 높다. 자, 여기 맑으면 상체약. 자, 올라가서 맑으면 복숭열매. 자, 다음 위로 올라간 다음 맑으면, 자, 이상을 받고 옆에 있는 곰박사님은 저한테 포켓몬 도감을 줍니다. 받아놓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시티가 비행 타입 포켓몬이니까 일단 얼음으로 두 배를 때리면서, 네, 뭐 수월하게 이길 수 있을 듯. 밑에, 밑에, 밑에. 자, 찌르고 눈사라기 경험치. 오케이드. 눈사라기 딱. 눈사라기 경험치. 오케이드. 자, 일단 레벨 한 마리만 더 해야겠다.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레벨 팔. 자, 올려놓고 칠 한 번 한 다음에, 어, 칠 한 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짜장짜장. 이 관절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몰라요. 너 하나 뭐야? 여, 여자네? 뭐지? 여자네? 탓! 자, 물음표가 승부를 걸어왔다. 풀코스인 레벨 안 될 것 같은데. 찌르기 안 될 것 같은데. 몸통 맞히기 알라. 몸통 맞히기 알. 몸통 맞히기 경험치 아가. 자, 이겨, 이겼습니다. 내려가서, 자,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도망치다. 자, 위로 도망, 도망치다. 자, 위로 올라가서 도망치다. 자, 오른쪽으로 올라간 다음 맑으면 머리 빨갛고 킹. 여자 라이벌. 여자 라이벌. 뭐가 있을까? 여자 라이벌? 여자 라이벌? 음, 뭐, 여자 라이벌. <laughs> 우리 누나로 하라고? 우리 이름을, 하, 우리 누나로? 윤이나로, 아니다. 유, 윤이나로 하겠습니다. 큐퓨라 전해라니 감사합니다. 윤이나.
자, 결정. 자, 오른쪽 올라가면 자, 이상한 애 저를 드립니다. 나 혼자 내려가서 자, 일단 몬스터볼 받고 자, 오른쪽 올라가서 엄마한테 말 걸면 적응은 안 해요. 네, 내려간 다음 왼쪽으로. 자, 왼쪽 가면 안을 줘도 돼. 일단 이러면 일단 끝났습니다. 자, 프론 레벨 구짜리 추천 렌즈 눈사라기 몸통 맞히기 찌르보기 스탯은 이십. 뭐 이 정도면 뭐 네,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듯. 꼬리선. 자, 뭐 얘도 마, 마무리하고 내려가서 눈사라기. 자, 경험치. 다음 자 올라간다. 오른쪽 위로. 자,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올라가면 자, 싸웁니다. 난이도가 조금밖에 안 올라왔을 그 두 배나 올랐네. 두 배나 올랐어. 십 때문에. 더키드가 제일 쉽 때문에. 경험치. 더키드가 제일 쉽 때문에. 에그 버리기. 음, 쓰레기. 자, 올라가면 싸웁니다. 얘는 찌르꺼. 눈사라기 경험치. 남 눈사라기 딱. 단일 얼음 타입은 없지 않나요? 이 세대 골드 버전에서 그치? 단일 얼음 타입은 없지 않나? 찌려. 남 자 왼쪽. 자, 올라갑니다. 자, 다음 오른쪽 위로. 다음에 도망치다. 자, 위로 올라가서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다음에 올라갑니다. 포푸니는 얼음 악이잖아. 내려가면 싸우죠. 얘는 띠짜라기 홀롤라 경험치. 남 레벨 십일. 자, 눈사라기 경험치. 오케이. 이거 쭉쭉 올라가네. 처음에 자, 레벨 십이 전사의 키스. 끝났지. 천사의 키스면 끝났지. 해석제. 내려가면 자, 이거는 몬스터볼. 왼쪽 가면 더 싸웁니다. 딜리버디. 어, 얘는 눈, 눈 얼음. 네, 없어. 없어. 루즈라도 얼음 에스포고 레벨 십삼으로 올라갑니다. 봐봐, 없지. 경치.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자, 오다음 위로 올라갑니다. 칠함 안 되면 내려가서 짱대장 해놓고 자, 위로. 자, 위쪽. 자, 여기서 프로 레벨 십삼 추천 렌즈. 그냥 바로 싸우면 될 듯. 그냥 바로. 자, 올라가면 비행 타입 테일러 레벨 십일. 눈자락이 따다다다다 경치. 이거 에레키드 골라서도 꿀이네. 자, 찌르고 눈자락이 경치. 자, 다음에 눈자락이 경치. 자, 레벨 십사. 깔끔한데? 포켓몬 이름만 들어도 타입 다 알아? 당연하죠, 형님. 지당대장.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꾸꾸리는 꾸꾸리는 아, 그냥 얼음인가? 아, 꾸꾸리가 그냥 얼, 얼, 얼음 땅, 진화의 얼음 땅인가? 아, 그런가? 일단은 꼬링크. 네, 여기는 아주 수월하게 깨고 있습니다. 네, 그냥 바로 그냥 관장 싸우러 가면 돼요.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그 다음에 지당대장. 자, 위로 올라가면 자, 첫 번째 관장. 꾸꾸리 얼음 땅이야. 내가 도라지시티 포켓몬 시장 관장인 버테이다. 자, 포켓몬의 세상에 당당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어쨌거나 난 너에게 배지를 주기 위하여 여기 있는 거. 그래, 그치. 너는 쓰레기. 주주, 주주. 주주거리네? <laughs> 주주거리네? 이게 타입 바뀌었네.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타입 바뀌었네. 도라지시티 포켓 바, 바뀌었네. 그치? 바뀌었네. 자, 여기는 모다피타 도토링이 다 바뀌었네요. 어차피 풀타입인 건 똑같아요. 내려가면 싸우죠. 도토링. 이게 에레키드 안 골라도 다, 에레키드 골랐으면 풀한테 이분의 일로 때리는데 여긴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왼쪽 가면 도토링 레벨 팔짜리. 자, 얘도 다 문사라기, 남눈사라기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자, 여기 올라 내려가서, 자, 올라가면, 자, 디펜더, 지장대장, 파샤 이번 주 쉬어요. 내려가면, 자, 얘도 도토링 레벨 팔짜리 경험치, 남눈사라기 경험치 레벨 십육, 염동력을 배우고 싶다. 근데 아마 진화할, 뭐, 염동력? 아마 진화할 걸. 근데 얘도?
자, 이거는 그 다음 염동력
때려버리기. 등자락이 경험치.
진화! 진, 진화 안 하네? 자, 일단 올라갑시다. 내려가서 왼쪽으로 밑으로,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자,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올라가서 일단 진화만 한 다음에 내려가서 짜장짜장 갑시다. 근데 이거는 그냥 스토리 그냥 보면 돼요. 네, 일단은 일반 골드개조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스토리 보는 재미가 있어요. 도망치다. 자, 나 오른쪽. 자, 올라가면 파상제약. 자, 포켓몬 길에 도달하도록 수행하고 있어. 상현이가 도토리 레벨 십일짜리 한 마리, 얘도 한 방입니다. 개이득인데?
따다 눈자락이 경험치.
남 올라가면 그대, 아, 호노카나님이 구십팔 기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아, 호노카나님 감사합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삼십이 번은 어, 뭐야. 아, 이거 시작부터 실드 나왔네. 아, 네. 없는 거네. 아이, 아이, 없는 거네.
경험치.
아, 이거 너무 허무하게 시작부터
따다다다 경험치.
아, 네. 자, 올라가면, 자, 누나가, 음, 누나가, 아, 너였구나. 청선생님이 정말 강했어. 겨우 이겼어. 너도 이기기 힘들걸? 뭐야, 말투가 왜 이렇게 착해? 그렇지, 넌 강하니까. 보안이 나랑 싸우고 싶구나. 뭐야, 왜 이렇게 말투 왜 이렇게 착하냐? 자, 일단 올라가서, 자, 도망, 도망치다. 딴치땅따창. 아, 호노카나님 감사합니다. 페, 서포터 가입을 했지만, 바로 실드.
눈자락이
자, 찌르버드 레벨 십육짜리. 얘도, 아,
염도 뭐 경험치.
남, 눈자락이.
따다
자, 우리 알랄랄랄랄랄랄랄랄님이 구십팔 개.
알랄랄랄랄랄랄랄랄
사십구 번. 사십구 번은, 좆됐다. 치료금지 떴네. 어, 치료금지. 자, 알, 알랄랄랄 구십팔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 치료금지가 떴네. 그래도 괜찮아요. 일단은 원탑. 자, 레벨 십팔 정도 때 진화할 것 같은데. 레벨 십팔이네? 왜 진화 안 하지? 레벨 이십 대 진화 안 하? 자, 내려가서, 자, 올라간 다음, 자, 관장. 일단 주주 같은 거 꺼냈는데, 제 에이치피가 없는 거는, 뭐, 일단 이길 수 있습니다.
산책약
네. 자, 올라가서, 짜장짜장. 자, 올라가. 원탑이라 치료가 안 돼. 원탑이. 그러니까, 원래는 피씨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원래는 피씨로 할 수가 있어요. 검거당해라니 구십팔 개. 근데 지금 한 마리가 치료를 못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칠십삼 번. 칠십삼 번. 미션 직접 말하기. 잠, 잠깐만. 검거당해라니 한 개 더, 한 개 더, 두 개 더 선물 감사합니다. 딱 칠십일. 삼 분 동안 미션 합시다. 아, 다음. 자, 육 번. 자, 육 번은, 아, 지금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로드. 이거는 뭐 지금은 저장 방금 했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피씨 금지 할 거라고요? <laughs> 피씨 금지 할 거라고요? 빨리, 빨리 검거당해라니 말, 말, 말씀하시면 돼요.
보스터블 따다다다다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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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올라가서, 자, 여기서 도망치다. 자, 올라가서 왼쪽 한 다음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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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막히다. 그 다음에 프로 막힌 다음에 다시 프로 찾으면 됩니다. 네, 빨리 말씀하세요.
프론
네, 마, 말씀하시면 됩니다. 개국이 이 분 고고! 개국이 없는데, 형님? 개국이 없는데, 형님? 개국이 없어요.
없는데? 개, 개구기, 개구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데요. <laughs> 개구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단은 미션 직접 말하기니까 매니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히. 자, 맞지다. 실컷 노맞지다. 네. 자, 올라 칠한반 다음에, 자, 지금 치료금지 삼 분 동안 미션 없이 전개, 다음에 미션 직접 말하기. 일단 삼 분 동안 미션 없이 전개니까, 지금 아무렇게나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지금 아무렇게나 되는 거 아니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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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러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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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일단 관전부터 깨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그 다음에, 아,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아, 치료 왜 하냐고? 뭐가요? 치료했다고요? 너는, 너는, 이거는 피씨 했습니다. 아닌데? 좆됐네. 치료했네. 놀이디그다! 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치료했네. 육십일 번. 아, 정신 차려야 돼. 포켓몬 랜덤 한 마리 밴! 푸론, 게임 터져버리기? 푸른. 좋겠다. 아, 이런 포켓몬 한 마리 잡아야 되잖아. 아, 시큼 괜히 버렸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봐. 아, 기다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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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어. 아니, 실컷, 아, 실컷 안 나, 실컷 안 나, 실컷 안 나, 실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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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컷 안 나왔어요. 뭐가요? 실컷 안 나왔어요. 뭐가요? 자, 일단 미션 직접 말씀하십시오. 일단 데리고 와. 아, 놓아줬어. 아, 이런 젠장할, 놓아줬어. 아, 그럼 한 마리 잡아야 돼, 여기에서. 일단은 말씀하세요, 형아. 왜, 안, 왜, 말, 말이 없어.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짜장짜장 해놓고, 자, 움직이면 여기 아시아 포켓몬 단골 안 키워. 단골 안 키워. 움직이면, 움직이면 도토링 안 키워. 안 키우고, 단골 안 키우고. 너무 안 뽑아, 아직이야. 단골, 응, 안 키워. 단골 안 키워. 아니, 주주잖아. 자, 움직이면 찌르고. 아, 도토링 키울까, 그냥? 도토링 키울까? 버섯 뭐, 도토링이 지나면 뭐지? 아닌데. 도토링이 지나면 뭐지? 도토링이 지나면 뭐가 되지? 도토링 진화가 있나? 에이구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야, 다 탱고 되는 애. 좋아. 그럼 걔로 하자. 아니, 근데 말씀이 없으세요. 검거당해라니. 빨리 말씀을 해. 그래야 빨리 진행이 됩니다. 자, 움직이면 실쿤. 자, 움직이면 꼬링, 꼬링크. 아, 꼬링크. 딱. 자, 움직, 움직, 움직. 딱. 자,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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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 찌르꺼. 자, 움직, 움직, 움직. 찌르꺼. 자, 움직이면 도토링. 얘를 잡아야겠다, 그냥. 얘 잡아야겠다. 얘를 잡아야겠다. 일단은 벌칙 한 개 뽑겠습니다. 자, 몬, 몬스터볼. 한 마리 밴인데, 자, 프론 밴인데 프론 나왔으니까. 자, 일단 벌칙은 뽑, 뽑아야 되고. 네. 자, 얘도 몬스터볼. 자, 한 번 더 몬스터볼. 자, 한 번 더 몬스터볼. 자, 한 번 더 몬스터볼. 자, 미션 말씀하세요. 십 초 안에 말 안 하면 무효. 자, 일단은 도토링을 무조건 맨 위로 올려서 키워야 되는데 얘는, 자, 풀타입. 자, 얘가 참기 단단. 몬스터볼 금지.
몬스터볼 금지. 아, 물광구두니 이백구십오 개 선물! 물광구두니 이백구십오 개 선물! 아, 물광구두니 감사합니다. 아, 근데 만약에 몬스터볼만 쓰기 나오면 미션에서 그러면 포켓몬을 못 잡아요, 님들아. 생각을 하세요. 미션 두 개 실드 하나요? 미션 두 개 실드 하나요? 어, 프롬 밴을 빼고 그 다음에 미션을 뽑겠습니다. 칠십사 번은 점프 금지. 아, 이거 또 벌칙 제조기라고. 아, 다음 십칠 번. 십칠 번은 스프레이 금지. 아, 이거 만약 여기서 몬스터볼만 쓰기가 나오면 아예 포켓몬을 못 잡아요. 네, 금지인데 쓰기래. 자, 일단은 삼 분 카운트하고, 아니 삼 분은 뭐 할 필요 없다 이제. 뭐 할 필요 없지. 그러면 자, 프로 메뉴 올려서 자, 왼쪽 쉴드. 아, 맞다 맞다. 아, 맞네. 아, 맞네. 아, 맞네. 쉴드 돌려야 되네. 맞네. 까먹고 있었네.
알랄랄라 몬스터볼.
자, 몬스터볼 딱, 몬스터볼 따따따, 몬스터볼 따따따. 기다려봐요. 아, 로, 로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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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하면 없는 겁니다. 로, 로드했습니다. 로드했고, 로드했고, 점프 금지 없어져요. 왜냐하면 벌칙 뽑아. 오케이? 옳지? 오케이? 왜? 로드했어. 벌칙 없어. 점프 금지 나왔었어요, 언제? 안 나왔었는데 무슨 소리지? 자, 그럼 여기에서 내 쉴드 하나 뽑겠습니다. 자, 미션은 총, 자, 이거 없으면, 자, 총 네 개, 자, 치료금지, 프롬벤, 몬스터볼 금지, 그 다음에 스프레이 금지 네 개, 자, 네 개 중에, 자, 한 개, 네 개 중에, 자, 한 개는, 아, 프롬벤이 걸렸습니다. 아, 왜? 로드하면 원래 없어, 룰이야, 씨. 원래 룰이야. 자, 그러면, 자, 스프론, 짜장짜장. 자, 내려가서, 자, 왼쪽으로 위로, 그 다음에 꼬링크, 자, 눈사락이 경험치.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뭘. 자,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짜장짜장. 남 일단은 관쟁을 아직 못 깨고, 자, 여기에서, 자, 오른쪽 내려갑니다. 남 투토링. 자, 여기 경험치, 개, 개무소, 경험치. 자, 애도, 자, 눈사락이 경험치. 남자 눈사락이 경험치. 자, 일단은 치료금지나 몬스터볼 금지 이런 거 있어요. 자, 움직이면, 자, 눈사락이 점프 금지는 벌칙으로 뽑았습니다. 자, 움직, 움직, 움직. 뚜뚜뚜. 자, 경험치. 남의, 자, 움직이면, 자, 눈사락이. 남의 얘도 다 눈사락이. 남자 얘도 눈사락이. 자, 남의 얘도 다 눈사락이. 아, 미션 두 개 뽑아야지. 아, 맞다, 맞다. 두 개 안 뽑았어요, 내가? 두 개 안 뽑았어요? 한 개, 한 개 안 뽑았나? 안 뽑았어? 나 왜 지금, 나 왜 정리가 안 되지? 지금 오늘 너무 처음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이 사람들이 루, 룰을 잘 몰라서. 스프레이를 없애라고요? 왜? 스프레이를 왜 없애? 왜, 왜 없애? 무슨 말이지? 스프레이를 왜 없애? 왜, 왜 없애지? 자, <laughs> 아니, 왜 진행하는데 왜 바, 방해를 하지? 두 개, 두 개 뽑으면 돼요? 왜?
무슨 말이야? 로드에서 쉴드 미션 다시 뽑는 거 아니? 왜지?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스프레 놓고 한 개인데 왜 스프를 왜 없애? 에, 에이알 모터 보소? 오늘 처음 오는 사람들 보소? 자, 십일 번은 아, 좆됐다. 자, 두 번 뽑기. 다시. 자, 육십칠 번. 자, 육십칠 번은 좆, 좆됐다. 좆됐다. 나 마지막 한 개! 자, 마지막 한 개는 이십육 번은 즉시 파워차기 배우기. 이걸 이따가 네 번째 시티 갔을 때 일단은 강제 로드 금지, 다음에 치료 금지. 자, 여기 포켓몬. 자, 일단은 지금 프론 한 마리 있습니다. 네, 프론 한 마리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에서 왼쪽 위로, 자, 위로 올라가서, 자, 일단 아직 관장 못 깨고, 자, 오른쪽 가면, 자, 레벨 십팔. 자, 움직이면, 자, 실쿤 레벨 오짜리, 얘는 레벨 십구 됩니다. 레벨 이십 대 지날 것 같은데, 뭔가 사이즈가, 느낌이 뭔가, 빠기님 안녕하세요. 아, 뭔가 느낌이 이십 대 지날 것 같은데, 자, 움직이, 아, 점프했어. 아, 점프 금지 없어, 없어, 없어. 광대천사님 안녕 병신년 백구십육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뽑습니다. 백두 개 칠십칠. 아이고, 갑자기 초반에 사람들이 같은 기술 연속 사용 금지. 나 마지막 팔 번. 자, 팔 번은 몬스터 볼만 나올 줄 알았어. 씨벌 나올 줄 알았어. 스폴 못 씁니다. 아, 예측 보소. 아, 이게 맞아. 사람들 처음 오는 사람들아. 아, 오졌다. 일단 포켓몬은 못 잡는다. 와, 씨벌. 큰일났다. 여기 일단은 피씨 금지 없, 아, 그럼 봐봐. 피씨 금지 못해. 피씨 금지 못한다. 야, 피씨 금지 못하네. 야, 이거 그럼 치료 못해. 왜냐면 치료하려면 적어도 포켓몬이 한 마리 더 있어. 아까 실컷 놔둘 거야. 아, 실컷 놔둘걸. 아, 여기 맡기지 못해요. 밍망몽몽님 구십팔 개 선물 감사합니다. 뽑습니다. 구십팔 개 뽑습니다. 아, 쉴드다! 네, 쉴드 나왔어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일곱 개 중에, 자, 번호를 뽑아서 뽑습니다. 랜덤으로 돌려서, 일 번 치료금지. 어, 일단, 이, 그래, 그래. 일단 아무나 없어요. 근데 강제 로드 금지가 있는 게 좀 걸리지만, 레벨 십구 그냥 바로 그냥 관자 깨러 갑시다. 자, 아, 근데 관자 못 깨. 이거는 진짜 관자 못 깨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꼬맹이 난이도 못 깨요. 레벨 이십 째 뭐가 지날 것 같아. 그래, 이십 찍고 갑시다. 여기서 같은 기술 연, 연상 금지지. 아, 배트 깼잖아. 상관없지. 자, 경험치. 자, 움직, 움직이면 대부서. 네, 경험치. 자, 움직이면 태, 태, 경험치. 이거 한 배틀에서 같은입니다. 배틀 끝나면 새로 써도 돼요. 잠시 곤돌이 형 안녕하세요. 자, 에도다 눈사락이.
자, 미모몬 두 개 고맙다. 자, 올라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내려가서 뚜뚜뚜뚜뚜. 자, 실쿤 경험치. 자, 움직이면 눈사라기 경험치. 그 다음에 여기 움직이면 눈사라기 경험치. 자, 움직이면 눈사라기. 자, 레벨 이십까지만 찍겠습니다. 한 배틀에서예요. 한 배틀에서. 자, 경험치. 자, 다음에 눈사라기. 자, 로드가 좀 걸리는데 눈사라기. 그 다음에 얘도 눈사라기. 한 방이잖아. 자, 눈사라기 경험치. 다음에 눈사라기 경험치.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눈사라기 경험치. 마지막 한 마리 눈사라기 레벨 이십. 아, 지난다! 가자. 가자. 오로라빔 배우고 싶다. 자, 위력 사십에서 육십오인가 이게? 육십오로 올라갑니다. 자, 얼음 단일 타입 특공이 오십삼. 자, 올라가서 왼쪽. 이번에 또 하시네. 유월인가 칠월에 하셨던 건데. 네, 작년에 했죠. 자, 위로 올라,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간 다음 저장, 저장을 해놓고 일단 저장을 할 수 있으니까. 저장을 해놓고, 자, 관장과 싸우겠습니다. 내가 도로에스티 포켓몬 치고 관장 버테이다. 자, 싸우겠습니다.
뚜쭈 쭈쭈 짜자.
자, 버테가 자, 레벨 십이짜리. 일단 얘는 일단 이겼어. 용용여보! 아, 용용여보가
그거 맛있죠?
자나는 이게 뭐 음, 몬스터볼만 쓰기가 없어집니다. 네 번째 거. 그러면 일단 잡을 수는 있어요, 이제. 자, 얘한테 염동여벅! 다음 박치기. 나 몸통 맞치기. 경치! 루지라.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천사키스
걸어놓고, 자, 영문. 알라, 괜찮아요. 몸통 맞치기. 올롤롤롤롤롤. 다음, 홀롤랄랄랄랄라. 옴, 딱! 어. 잠깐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제가 선공이긴 선공입니다. 상대는 선공기가 없고, 제가 무조건 선공이야. 스피드가 빨라서. 그런데 지금 혼란에 걸려있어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때리는데 지금 로드가 금지라 세이브로드도 안 되고, 그러면 안전빵으로 상체를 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그냥 때리는 게 나을까요?
상태약 따다닥
급소 맞으면 안 돼.
상태약 따다다닥 그저자대.
자, 자, 간다. 오십 퍼센트 간다. 자, 오십 퍼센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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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맞치기 혼란 오십 퍼센트 확률. 빨리. 홀려 홀려 홀려. 가자. 제 밑으로. 자, 그러면 오바산이 부릅니다. 자, 일단은 강제 로드 금지. 자, 배치 한 개. 용용여보가, 아, 용용여보가 또 구십구 개. 아, 다섯 개 서포터에 감사합니다. 자, 미션 지금 네 개 중에 한 개. 자, 없애면 차, 두 번째가 몬스터볼 금지 또 없어집니다. 뭐야, 쉽네. 이제 없네. 없네. 원래 이런 거 후반에 나와야 돼. 좀 어려운 것들은 후반에 나와야 좀 빡치는데, 지금 로드 금지는 좀 빡치지만, 네, 하여튼 이건 뭐 초반이면 배지 빨리빨리 깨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네, 자, 움직. 자, 일단 프롤로 따다 다 채워드림. 뜨뜨뜨뜨뜨. 움직 움직 움직. 일단 아래에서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포켓몬 아래에서 나온 거 키워야겠다. 음, 어, 뭐야 이건 뭐야? 꼬시모가 아니야. 뭐야? 자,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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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같은 게 쓰지 않음? 내가?
따따따따 님 구십팔 개 선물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같은 게 썼나? 나 몸통 마치 두 번 썼나? 아니야, 백. 빠빠빠빠빠빠빠빠. 사십이 번! 네, 사십이 번은 쉴드. 제발 낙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 왜 그럽니까, 도대체. 낙지, 낙지 좀 마세요, 님들아. 아! 로드 금지. 근데 이것도 원래 후반에 좀 빡치는 건데, 뭐 초반에는 빨리빨리 깨니까 별로 상관없었지만, 하여튼 감사합니다. 아. 따따따따니, 잠깐만. 어? 어? 어허, 갑시다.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지? 루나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잘하는 거 있는 거 맞지? <laughs> 왜 그러지 오늘? 자, 오른쪽. 자, 내려가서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자, 밑으로. 밑으로. 자, 밑으로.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간 남자 찌르고 경험치. 자, 갑시다. 지금은 지금 스프레이 파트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오늘 미션을 사람들이 못 뽑아요. 지금. 네, 잘 못 뽑고 있어요. 자, 오른쪽 가면, 자, 가, 어, 뭐야, 카디 나오네? 자, 몸통 마치 경험치. 자, 남, 꼬리선 또 경험치 올라갑니다. 남자 오른쪽 가면, 자, 프롤로 레벨 이십. 아직은 아래에서 아직 미동도 없고, 자, 내려가면, 자, 얘도 모르라빔 경험치. 자, 올라가서, 자, 오른쪽 위로, 자, 왼쪽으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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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꼬리선 경험치. 근데 님들도 어차피 지금 오늘 처음 온 사람들도 한 두세 번 보다 보면 나중에 처음 온 사람들한테 에알모, 에알모 할 거면서, 아, 발루니아님 한 개 팬클럽 감사합니다. 자, 밑, 자, 위로, 자, 내도, 자, 오로라빔 경험치. 알이 걸을수록 부하예요. 얼마 남지 않았나? 자, 여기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토게피는 아닐 겁니다. 네, 일단 토게피는 아닐 겁니다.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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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 밑으로, 밑으로, 뚜뚜뚜, 프롤로, 자, 알 얼마 남지 않았나? 왜 안 나오지?
오지오지.
자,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나와요. 알에서 부하. 일단 나오자마자 키워야 돼. 검거당해라님 이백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뭔가 달리는데 구십오 번! 자, 구십오 번은 방종할 때까지 금연! 근데 이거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 근데 이거 더 이상 필요 없어. 이미 금연인데? 네, 이미 금연인데? 음흠, 이미 금연입니다. 게이드가 아닙니까? 자, 오십팔 번. 오십팔 번은 자석기술 금지! 자, 그러면 포켓몬 타입과 기술 타입이 일치하는 기술을 못 써요. 육십사. 스쿠남커백! 잠시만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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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일 번 나오면 뭐 할까? 검거 형아! 어디 있습니까? 일 번 나오면 수컷으로 하겠습니다. 일 번 수컷, 이 번 암컷. 만약에 여기에서